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SUV 중에 단 한 번도 1등을 놓쳐본 적이 없는 차량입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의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더뉴 쏘렌토의 끝판왕 마스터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주력 SUV죠. 더뉴 쏘렌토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마스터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드라이브 와이즈, 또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재를 위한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구성지게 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20년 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75,200km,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고요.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칼라죠. Snow White Pearl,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시는데 현장에서 보시면 칼라가 너무 예쁘고 광도 아주 살아 있습니다. 전면부에 아주 미세한 사용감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무난하면서도 세련돼 보이는 이 전면부 모습, 더뉴 쏘렌토의 가장 큰 장점이죠. 호불호가 전혀 없는 그런 디자인에 뭐 공간성, 편의성 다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리니까 자세히 봐주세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포그등도 전부 다 LED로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단 하나도 없어요. 자, 타이어 상태는 50% 정도 남았고요. 자, 휠도 높은 등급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크롬 휠입니다. 사용감 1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붓터치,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고지해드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다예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아우, 칼라가 또 가장 이상적입니다. 화이트 바디에 연한 브라운 시트, 거기다 사용감도 봐주세요. 자, 완벽합니다. 그 안쪽으로 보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경사로 밀림 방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 차량 프리미엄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모양의 시트로 아주 고급스럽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고, 칼라도 예쁜데다가 사용감도 주름 하나가 없어요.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자, 붓터치, 뒤에 휀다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50% 정도 남았고요. 휠 그냥 새 겁니다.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 자, 기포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 같은 거 가 있는 차가 되게 많은데 크랙이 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 그 습기가 잘 안 빠져요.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고요. 자, 쏘렌토답게 트렁크 공간 엄청나게 큽니다.
뭐 쏘렌토 산타페 마찬가지지만 이 대한민국 이 중형 SUV 굉장히 실용성이 잘 나오죠. 공간성도 좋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세요. 자, 이 차량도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2열을 폴딩을 하면 이렇게 6대4 비율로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아, 좋습니다. 자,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외관은 우리 고객님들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이 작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자, 뒷타이어도 한 50% 정도 남았고요. 휠 관리 엄청 잘하셨죠. 그냥 새 거예요. 자, 우측 썬팅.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자, 뒤쪽 도어. 이게 중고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생기는 이 문콕 자국은 있을 법 하잖아요. 이 차량은 전 차주님이 아예 허용을 안 하셨어요. 완벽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자, 앞 타이어 우측에는 한 30% 정도 남았고요. 자, 휠 그냥 새 겁니다. 댓글 보니까 새 거 새 거 하지 말라고 하시던데 그냥 새 거처럼 보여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저 고지해드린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현장에 오셔서 딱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만 조금 사용감이 있고 그 외에는 그냥 너무 좋아요. 이 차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이나 가까운 데 계신 분 모두 다 비용하고 시간 아끼세요. 탁송으로 받으셔도 100% 만족해 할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마스터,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 외관이 지금 완벽한 거 보셨잖아요. 이제 실내도 지금 보여드릴 건데, 이게 1위 신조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거기다가 또 전 차주님의 성격이 굉장히 좀 완벽을 추구하시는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엔진 소리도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센터에는 다양한 차량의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깔끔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운전자 보조 쪽으로 들어가시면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반자율주행과 이 안전에 관련된 뭐 충돌 방지 보조라던가 안전에 관련된 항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전체가 다 컨디션 뭐 새 차 같다라는 말씀 안 드릴게요. 이제 또 댓글 무섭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8인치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세팅되어져 있어요. 자, 홈에 들어가시면 전체 메뉴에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는 거거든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부터 해서 이 다양한 기능들, 뭐 발렛 모드, 유보 기능, 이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 나오고요. 잘 활용을 하셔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 하시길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그리고 디자인 봐주시고요. 저희 왓차는 모든 부분을 구석구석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고객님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SUV답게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AUX 단자, 시가잭 너무너무 넉넉합니다. 자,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고요. 요즘에 텀블러들이 되게 크게 나오는 게 대세라 잘 안 들어가서 불편한 차량들 많은데 이 차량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땐 닫으시면 좋아요. 자, 우측 시트 일단 칼라가 너무 좋죠. 이 밝은색 베이지는 예쁜 반면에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런 단점이 있고, 이 어두울수록 좀 관리하기 편하지만 예쁘진 않은데 이 칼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퀼팅 마감이 또 한몫하고 있죠. 대시보드 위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가죽으로 커버를 다 씌워 놓으셨고요. 또 브라운을 해놨기 때문에 이 실내 인테리어에 아주 그냥 안성맞춤입니다. 자, 전면 썬팅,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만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차를 구입하시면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되고요. 관리 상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까지 완벽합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마스터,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저희 왓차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항상 이렇게 깨끗하고 좀 좋은 차 위주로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그런 차 위주로만 지금 리뷰를 하고 있지만 이 차량 역대급이에요. 이렇게 아주 미세한 점 하나가 없습니다. 자, 프리미엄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블라인드 내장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은요, 지금 막 비닐 뜯어놓은 것 같아요. 미세한 사용감, 억지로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는 너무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이런 차 리뷰하면은요, 리뷰하는 저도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트가 지금 완전히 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착좌감도 그냥 새 차 탄 것 같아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또 쏘렌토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수석 시트 엄청 뒤로 많이 빼놨는데도 아주 성인이 앉았는데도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 밑에 턱이 없기 때문에 성인 3명이 앉아도 불편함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이 뒤에는 보통 아이들이 많이 앉는데 뭐 장거리를 가실 때도 굉장히 넉넉하고 편안하게 뭐 앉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자, 에어 벤트, 그 밑으로도 2열 승객들 휴대폰 충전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USB 단자, 시가잭, 그리고 요 옆쪽에도 이게 다 프리미엄 패키지죠. 이렇게 walk-in device, 철저히 동승자를 위한 매너 시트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뭐 다 되어져 있어요. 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당연히 팔걸이와 함께 컵 홀더 사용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죠.
아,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제가 최초가 아닌가 싶어요. 외관부터 지금 실내 2열까지 전부 다 리뷰하면서 뭐 요거 요거 참고해서 봐주세요 라고 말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벽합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마스터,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가 역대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뭐 짧은 키로수에 풍부한 옵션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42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280만 원, 2,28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더뉴 쏘렌토 저희 왓차가 갖고 있는 차량이 20대가 넘게 있는데 가장 상태가 좋고 가장 관리가 우수한 차량으로 선별하다 보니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고가의 차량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집도 그렇고 중고차도 그렇고 한번 구입하시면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비용이 좀 들더라도 완벽하게 관리가 상태에 있는 좋은 차 구매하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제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